이 책은 현재 국내 유일 미슐랭 쓰리 스타 셰프인 강민구 셰프님이 만든 책이거든요. 이 책에 간장 라구 레시피가 있어서 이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양파 한 개, 양파 한 개를 잘게 잘게 다이스를 해주는 거예요. 흰 부분 한 줄기도 잘게 잘게 잘라주는 거예요. 그리고 양송이, 양송이 버섯도 이렇게 다져주고요. 샐러리도 작은 다이스로, 샐러리도 한 줄기 이렇게 잘라주면 재료 손질이 이제 진짜 끝이고요. 팬에 이제 기름 둘러서 여기에 대파를 먼저 넣어줍니다. 여기에 마늘을 넣거든요. 근데 놀랍게도 마늘 딱 한 알만, 한 알만 딱 들어가는 거예요. 약간 외국인들 대상으로 만든 책이라 한 알만 넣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대파와 마늘 같이 볶아주는데 살짝만 이렇게 흐물흐물해지게만 볶아주다가 다 나머지 넣어주는 거예요. 버섯, 양파, 샐러리. 향기는 되게 좀 뭔가 신기하네. 한식과 양식의 향이 동시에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이렇게 슬슬 좀 볶아지면 여기다가 다진 소고기, 저는 한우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색을 좀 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고기에 색이 어느 정도 잘 나게 볶아준 다음에요, 양조간장 이십오 밀리리터, 물 한 스푼 정도, 설탕 반 스푼, 된장 작은 스푼 잘 섞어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. 물 육십 밀리리터, 약불에서 익혀주라고 하네요. 크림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그래서 한번 잘 섞어주면서 살짝만 졸여주는 겁니다, 같이. 그래서 생크림 졸여주면 소스 준비 끝! 오늘은 딸리아텔레면 사용합니다. 파스타면 다 익으면 팬으로 옮겨주고, 이게 후추, 그라돈 빠다운 치즈 좀 넉넉히 넣어주고요. 생파슬리가 좋은데 오늘 없어가지고 광파슬리 넣고요. 파스타면 잘 말아서 올려주고 후추랑 치즈 한 번 더 올려주면 미슐랭 셰프님의 간장 라구 파스타 완성이죠. 궁금하긴 하네요. 미슐랭 셰프님의 간장과 된장으로 베이스가 된 라구 파스타. 이 밸런스가 너무 좋은데요, 맛 밸런스가? 간장이랑 된장이 튀지가 않아요. 아니, 당장 이거 레스토랑에 팔아도 될 정도로 상당히 밸런스가 엄청 잘 잡혔어요. 뭐 하나 튀는 거 없이 그냥 엄청 맛있어요. 이게 라구 만드는 것 치고는 진짜 금방 만든 건데 된장이 그 역할을 하는 건가? 되게 깊은 맛을 내는 거? 만들 때만 해도 재료가 생각보다 너무 단순해서 큰 기대는 없었는데 상당해요. 미슐랭 셰프님의 품격을 느낄 수 있는 맛이라서 와, 진짜 강추드리겠습니다.